12.3 내란 사태 당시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은 이재명, 한동훈 등 주요 정치인에 대한 체포조를 운용한 혐의를 받고 있죠. 그런데 기존에 알려진 체포 대상 10여 명 외에 다른 인물들이 여전 사령관 휴대폰 메모에서 나왔습니다. 김건희 여사에게 명품백을 건넨 최재형 목사 이름이 있었습니다. 윤상문 기자입니다.
헌법재판소에 나온 여인형 전 사령관은 체포 명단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습니다. 특정 명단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경찰에 위치 추적을 요청한 건 인정했습니다.
특정 명단에 대해서 저희들이 위치를 알 방법이 없으니 위치 파악을 좀 요청합니다. 이것이 제가 명단을
조지호 경찰청장은 비상계엄 선포 직후 여전 사령관한테 이 명단을 들었다고 했습니다.
경찰청장은요, 그게 처음에 불러준 명단에는 없었고 그 뒤에 한번 다시 전화 와가지고 한 명 추가라고 해서 이제 들어간 겁니다.
이재명, 우원식, 한동훈, 박찬대, 정청래, 김명수, 권순일. 윤석열 대통령한테 싹 다 잡아들이라는 전화를 받은 홍장원 전 국정원 차장이 여전 사령관한테 들었다는 명단과 일치합니다. 그런데 검찰 수사 결과 여전 사령관 휴대폰 메모에서 다른 이름도 나왔습니다. 내란죄로 징역 9년형이 확정된 이석기 전 의원과 김건희 여사에게 300만 원짜리 디올백을 건넨 최재형 목사입니다. 검찰이 김 여사를 경호처 부속 건물에서 한 차례 방문 조사한 끝에 무혐의 처분을 했지만 봐주기 수사 비판이 많았습니다. 디올백은 김 여사 특검법 수사 대상에도 여러 차례 올랐습니다. 최 목사가 윤석열 정부의 눈엣가시였던 겁니다. 이 메모가 작성된 시점은 지난해 11월 초. 검찰은 이 무렵 윤석열 대통령이 당시 김용현 국방장관과 여인형, 곽종근, 이진우 사령관들을 만나 비상계엄을 시사하는 발언을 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.
12월 6일부터.